안녕하세요. 여러분에게 도움 주는 복지수호신 김신입니다. 자, 오늘은 두 가지 지원금에 대해 정보를 드릴 텐데요. 요즘 전기요금이나 도시가스 요금 폭탄 등으로 인해 당황해하는 분들이 정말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사실 이번 요금 인상은 예정된 일이었으나 실제로 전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이용량을 유지하거나 절약했는데도 지출되는 금액이 너무 커서 놀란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정부에서도 이러한 상황을 인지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소득 제한 없이 전국민 누구나 받아갈 수 있는 가스비 환급금에 대해 알려드릴 텐데요. 도시가스를 절약하면 계좌로 직접 현금으로 입금해주는 제도와 그리고 하나 더, 두 번째 정보는 기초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에게 지급하는 일 인당 삼십오만 원의 정부 지원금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요즘 겨울철 난방비인 도시가스 요금으로 걱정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가스비를 아끼기 위해 적게 틀거나 두꺼운 옷을 껴입고 있을 텐데요. 이번 시간에는 가스비 환급금에 대해 정보를 드리겠습니다. 바로 도시가스 전략 캐시백이라는 제도입니다. 도시가스 전략 캐시백은 한국가스공사에서 전국민을 대상으로 동절기 도시가스 사용량 감축을 위해 운영하는 제도로 전년도 사용량보다 칠 퍼센트 이상 절약하면 절감량에 따라 현금으로 돌려주는 제도입니다. 참여 대상은 이렇습니다. 주택 난방용, 중앙 난방용, 도시가스 요금제 사용자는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단 난방 목적이 아닌 취사용, 취사 전용 요금제 사용자, 전출세대 등 전년도 사용량 자료가 없는 세대는 참여 제외됩니다. 신청기간은 이번 달 일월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절약기간은 일월부터 사월 고지서 발행분까지 적용됩니다. 그리고 캐시백 지급 기준은 이렇습니다. 전년 동시간 대비 칠 퍼센트 이상 절감 시 절감률별로 차등 지급하며 절감률이 높을수록 캐시백 지급 단가가 높아집니다. 캐시백 지급 방식은 이렇습니다. 절감 성공 시 신청자의 계좌번호로 현금 지급됩니다. 도시가스 전략 캐시백 신청 방법으로는 인터넷 K가스 캐시백 사이트에서 신청하시면 되는데요.
신청을 위해서는 회원가입이 필요하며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집의 고객 식별 번호를 기재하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지원금입니다. 바로 저소득 취약계층에게 일 인당 삼십오만 원을 지급하는 정부 지원제도인 평생교육 바우처인데요. 평생교육 바우처란 학습자가 본인의 학습 요구에 따라 자율적으로 학습 활동을 결정하고 참여할 수 있도록 정부에서 제공하는 평생교육 이용권을 말합니다. 지원 대상으로는 만 십구 세 이상 성인 중 기초생활수급자 차상위 계층 및 기준 중위소득의 육십 퍼센트 이하인 가구원으로 이천이십삼 년 기준 중위소득 육십 퍼센트 이하는 이렇습니다. 일 인 가구 백삼십오만 육백삼십 원 이하, 이 인 가구 이백이십사만 육천오백일 원 이하, 삼 인 가구 이백팔십팔만 이천육백삼십 원 이하, 사 인 가구 삼백오십일만 육백이십칠 원 이하, 오 인 가구 사백십일만 사천구백사십칠 원 이하, 육 인 가구 사백육십구만 팔천백팔십팔 원 이하입니다. 지원 내용으로는 일 인당 삼십오만 원을 지원해주며 평생교육 바우처 사용기간으로 등록된 곳에 수강료, 교재비, 재료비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신청 서류로는 첫 번째, 평생교육 이용권 신청서, 두 번째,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 동의서, 세 번째, 자격요건 증빙 서류, 네 번째, 학업계획서 등이 필요하며 신청기간은 일월 십칠일부터 이월 삼일까지 신청하시면 되며 신청 방법은 인터넷 평생교육 바우처 홈페이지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전국민 누구나 신청 가능한 도시가스 환급금, 도시가스 전략 캐시백 신청 방법과 정부지원금 일 인당 삼십오만 원의 평생교육 바우처 신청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일월, 이월 꼭 신청하셔서 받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고 좋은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면 보다 좋은 정보 빠르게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